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루비다육입니다. 네, 오늘 또 루비다육의 이쁜 화분들을 이렇게 한상 차림을 해 놓으셨습니다. 네, 너무너무 이쁜 아이들, 네, 가격도 착한 아이서부터 쭉 있습니다. 네, 인기 많은 아이들, 가격 착하고 인기 많은 아이들부터 소개를 또 해보겠습니다. 네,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장기서로 15번 길에 위치하고 있고요. 2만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주문을 하실 때에는 영상 게시 날짜랑 주문번호를 문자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쁜 화분들, 수화분에서 나온 인기 많은 화분들부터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가격 착한 아이서부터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볼게요. 1번입니다. 1번 아이는 요렇게 앙증앙증한 요런 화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앙증앙증, 네, 소분이죠. 소분입니다. 네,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은 그런 사이즈고요. 요 보세요. 이 정도입니다. 사이즈 딱 좋죠. 베란다에서 키우기 좋은 조그만한 소분, 요 저기 빨간 보트 아이들 신기도 좋을 그런 종류의 아이입니다. 예, 요런 아이고요. 색깔이 지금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색깔이 요렇게 남아 있는데요. 예, 요렇게 다 10개 해가지고 25,000원에 드립니다. 한 개당 2,500원입니다. 한 개당 2,500원. 가로가 8cm 나오고요. 세로가 7cm 나옵니다. 가로 8cm, 세로 7cm. 아주 좋죠. 아주 쓸모가 많은 화분입니다. 예, 크기도 적당하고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아주 조그마한 소분 좋습니다. 배수구멍은 요렇게 있고요. 살짝 물 빠지는 통풍구 살짝 있습니다. 통풍구, 물 빠지는 통풍구 살짝 있고요. 예, 아주 쓸모가 많은 화분, 가볍고 좋은 화분, 예, 이런 화분이고 2,500원입니다. 네, 수입품보다 더 가격이 착한 것 같죠? 네, 2번 아이는 또 이렇게 똑같은 모양의, 예, 화분인데요. 오, 이 아이는 아주 큼직한 사이즈인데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왔죠? 이 화분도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예, 요 2번 아이도 3,500원짜리입니다. 3,500원짜리인데요. 너무 좋아요. 네, 쓸모도 많고요. 요런 화분은 또 군생 심기도 좋고 창 심어도 됩니다. 창 중간 사이즈, 예, 조그만한 창들 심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네, 색깔이 지금 현재 있는데요. 이렇게 랜덤 발송이 될 수도 있습니다. 랜덤 발송, 예, 겹쳐서 두 개씩 갈 수도 있습니다. 예, 양해 바라고요. 요 아이 2번이고요. 3,500원짜리고요. 5개 세트 하면 17,500원에 드리고요. 가로가 11.5cm 나오고요. 세로가 9cm 나옵니다. 네.
11.5cm, 세로는 9cm 이렇게 나오는 화분이고요. 2번입니다. 3번 보겠습니다. 3번 아이는 요 화분인데요. 요 화분, 요 농다리입니다. 다리가 날씬한 다리를 하고 있는 이렇게 농다리, 배수구멍 이렇게 있고 복주머니 스타일로 되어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입구가 살짝 오므려져 있는 이런 화분. 예, 이렇게 군생 신기 좋을 것 같아요. 군생 신기 좋은 다리, 농다리에 통풍이 잘 되겠죠. 예, 다리가 이렇게 농한 다리는 엄청 또 통풍이 잘 된답니다. 예, 이 아이는 5개에서 4만원입니다. 5개 4만원이고요. 입구가 10cm 나오고 높이는 11cm 나옵니다. 입구 10cm, 높이는 11cm. 예, 이 아이가 3번이고요. 색깔은 이렇게 있습니다. 색깔이 이렇게 있는데요. 예, 색깔은 조금 바뀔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3번이었고요. 5개 4만원에 드립니다. 네, 4번 볼게요. 4번 아이는 또 요런 화분인데요. 요런 창 심어주기 좋은 큼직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네, 발굽다리 동글동글한 발이 3개 달려있는 요런 큼직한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4개에서 32,000원에 드립니다. 한 개당은 8,000원입니다. 네, 개당 구매하셔도 되고요. 네, 또 추가해도 괜찮습니다. 14.5가 나오고요. 높이는 10cm 나옵니다. 네, 14.5cm, 높이는 10cm 나오는 그런 화분이고요. 4번이었고요. 5번 보겠습니다. 5번 아이도 창 심어주기 좋은 화분입니다. 엄청 큼직한 사이즈죠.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 발굽다리 아주 말발굽으로 엄청 튼튼하게 있습니다. 네, 3개가 있고요. 네, 배수구멍 크게 있고, 네, 이런 화분인데요. 네, 색깔은 랜덤으로 발생합니다. 네, 색깔은 랜덤 발송이고요. 네, 13,000원입니다. 한 개당은. 개당은 13,000원인데, 원하시는 만큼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지금 4개 묶으면 52,000원이 됩니다. 네, 4개 묶어서 52,000원이고요. 네, 16.5cm가 나오고요. 네, 높이가 13cm 나옵니다. 입구가 16.5cm, 높이는 13cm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큼직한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네, 이 아이가 5번이었고요. 네, 6번 보겠습니다. 6번 아이는 건희 화분이죠. 건희 화분은 또 인기가 많아가지고요. 네, 인기가 많아서 항상, <laughs> 예, 다들 좋아하시는 그런 화분입니다. 예, 요렇게, 요런 화분입니다. 요런 화분. 밑에 동그랗고요. 입구는 살짝 사각, 예, 둥근 사각인 것 같아요. 둥근 사각. 이렇게 생겼는데요. 크기가 좀 큼직한 사이즈고요. 가볍고 또 큐빅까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큐빅이 다 달려 있고, 예, 가벼운 화분. 배수구멍이 또 엄청 크게 있습니다. 이렇게 건이라고 써 있고 발굽다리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요 화분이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예, 흙도 조금 다르죠. 흙도 가벼운 이렇게 조금 하얀색 계열로 <laughs> 흙을 썼습니다. 옛날에는 좀 거친 흙이었다 그러면 요번에는 조금 입자가 좀 고른 것 같습니다. 약간 사각거리긴 한데요. 예, 요렇게 6번 아이는 한 개당은 10,000원입니다. 4개 세트 해가지고 40,000원에 드립니다. 예, 색깔은 이렇게 가는데요. 색깔이 살짝 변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12 곱하기 12cm가 나옵니다. 입구 12cm, 높이도 12cm 이런 화분입니다. 건희 화분 인기 좋아서 많이들 쓸모가 많은 아이고 많이들 구매를 하시는 화분 중에 하나죠. <laughs> 6번이고요. 40,000원입니다. 4개에서 40,000원이고요. 7번 보겠습니다. 7번 아이도 건희 화분이고요. 네, 이 아이는 살짝 둥근 화분입니다. 둥근 화분이고 이렇게 살짝 복주머니 스타일로 된 이런 화분입니다. 배수구멍 엄청 크게 있고 손잡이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손잡이, 예, 모양을 냈죠. 이런 손잡이를 달아서 아주 모양을 냈고, 요 큐빅이 다 하나씩 두 개씩 붙어 있어요. 요렇게 큐빅이 두 개씩 붙어 있고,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여기에는 군생 심어도 되고, 네, 여기다 창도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창 심어도 되고, 이 아이는 개당 10,000원. 네, 개당 10,000원짜리 둥근 화분, 여기에다 창 심어도 되고, 군생 심어도 됩니다. 네, 이 아이가 7번이고요. 가격 10,000원입니다. 4개 세트 40,000원입니다. 네, 색깔은 이렇게 있는데요. 랜덤으로 갈 수도 있고, 네, 이렇게 그대로 갈 수도 있고, 이 아이가 7번이었고요. 8번 보겠습니다. 8번. 네, 8번 아이는 이 아이 건희 화분이고요. 예, 이 아이는 살짝 롱한 화분입니다. 롱한. 예, 롱에서 이렇게 좀 목대 있는 아이 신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흙은 전에 흙으로 사용했습니다. 이 아이는 흙이 까칠까칠한 그런 흙입니다. 전에 흙입니다. 요게, 예, 전에 만들 때 요런 흙으로 만들었죠. 예, 건희 화분이. 네, 흙이 좀 바뀌었습니다. <laughs> 예, 요런 흙이고요. 요런 화분이고요. 요 롱한 화분이라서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8번이고요. 10,000원씩입니다. 가격 대비 너무 좋죠. 건희 화분은 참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무게감이 살짝 있습니다. 요 화분은 가벼운데요. 요 화분은 살짝 가벼운 편인데 여기 요 아이는 살짝 무게감도 있고, 예, 커서 그런가요? 좀 크기는 커요. 요 아이가 깊이가 있어서. 예, 발굽다리 3개 있고 배수구멍이 아주 시원하게 있습니다. 예, 색깔이 지금 이렇게 있는데요. 랜덤 발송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예, 이렇게 있는데 랜덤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8번이고, 네, 12 곱하기 13cm 나옵니다. 입구 12, 높이가 13cm. 예, 조금 높이가 있어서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번입니다. 9번 아이는 창 신기 좋은 큼직한 사이즈가 들어왔죠. 예, 창 심어주기 좋은 화분, 요렇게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예, 대품 가기 전 아이, <laughs> 대품 가기 전 아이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가격이 개당 8,000원에 나왔습니다. 개당 8,000원입니다. 예, 원하시는 만큼 구매하시면 됩니다. 예, 원하시는 만큼. 5개 하시면 40,000원이고요. 이게 5개, 이렇게 5개 하시면 40,000원이고요. 네, 추가해도 되고 조금 덜 구매하셔도 되고. 와인은 18.5가 나오고요. 10cm가 나옵니다. 입구가 18.5, 높이는 10cm 이렇게 나오는 화분 9번이고요. 10번 보겠습니다. 네, 10번 아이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요 아이는 이렇게 또 꽃 화분이죠. 앞에 장식이 너무 화려하게 꽃 장식이 되어 있고요. 호리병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발굽다리가 조금 길게 있고요. 예, 발굽다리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여기 발굽다리를 이렇게 살짝 개구리 발 모양, 예, 그렇게 모양으로 했을 때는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요 동글동글한 발이 달려있는 화분도 있는데요. 그 화분은 조금 가격이 착하고요. 이 아이는 살짝 다르다고 합니다. 예, 이 아이는 5개 세트 해가지고요. 40,000원에 드립니다. 5개 세트에서 40,000원입니다. 개당은 이 아이가 8,000원입니다. 개당 8,000원. 10.5가 나오고요. 10.5가 나옵니다. 입구가 10.5, 높이도 10.5. 이렇게 나오는 화분이고요. 예. 개당은 8,000원에 드립니다. 5개는 40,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11번 보겠습니다. 11번은 꿈 공방에서 만들어진 화분이죠. 꿈공방. 예, 꿈공방의 화분인데요. 이렇게 롱한 화분입니다. 살짝, 예, 롱하면서 이렇게 살짝 무슨 모양인가요? 호리병, 살짝 호리병 모양. 예, 그런 모양이고요. 여기 앞에가 엄청 화려하게 큐빅이 달려 있습니다. 앞에 꽃 코사지에다 이렇게 큐빅을 다 하나하나 일일이 다 붙였어요. 이렇게. 오, 이쁘죠? 화려하죠? 예, 요런 화분도 엄청 쓸모가 많습니다. 꿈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요. 예, 요 화분 개당 15,000원입니다. 개당 15,000원이고, 네, 4개 세트 60,000원에 드립니다. 두 개만 하셔도 됩니다. 두 개에서 30,000원에 드립니다. 4개 하시면 60,000원이고요. 네, 11번이었고요. 9.5 나오고 11.5가 나옵니다. 9.5, 11.5 이렇게 나오는 화분입니다. 네, 11번이었고 12번 볼게요. 12번 아이는 이렇게 롱한 손가락 화분입니다. 단화분에서 만들어진 화분이죠. 네, 단화분 엄청 단화분도 엄청 인기가 많고요. 예, 요런 화분입니다. 앞에 꽃 그림을 아주 화려하게 그려져 있고, 예, 뒤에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예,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다 목대 있는 아이들, 미인 종류 심으면 참 이쁘답니다. 이 아이. 저는 여기에다 블루엘프 금을 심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예, 이 아이 12번이고요. 17,000원에 드립니다. 한 개당은 17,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로 하시면 34,000원에 드립니다. 34,000원이고요. 7cm 나오고 14cm 나옵니다. 입구는 7cm, 높이는 14cm 나오는 12번 아이는 두 개 세트 34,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13번 볼게요. 13번 아이는 이 아이인데요. 네, 13번은 또 유유공방에서 만들어진 화분이죠. 유유공방에서 만들어진, 예, 화분인데 개당은 12,000원입니다. 4개 세트 하시면 48,000원이고요. 색깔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요색이 있고, 예, 하늘색이 있고, 보라색이 있고, 이렇게 4개 세트 해가지고 48,000원입니다. 예, 유유공방의 집 화분이라고도 하죠. 네, 집 그림이 그려져 있는 집 화분입니다. 예, 요 화분은 4개 세트 48,000원이고요. 한 개당은 12,000원입니다. 개당으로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11.5가 나오고요. 높이는 8.5가 나옵니다. 11.5, 8.5. 살짝 입구가 넓은 화분이라서, 네, 입구 넓은 화분들은 또 국민이들 심어 놓으면 아주 물마름이 빨라서 너무 좋죠. 네, 이 아이가 13번이었고요. 네, 14번 보겠습니다. 네, 14번 아이는 건희 화분입니다. 건희 화분. 예, 이렇게 건희 화분은 어디나 똑같은 금액입니다. <laughs> 금액이 어디나 똑같은 금액이고요. 가격을 다운을 시킬 수가 없는 그런 화분이죠. 예, 요런 화분입니다. 요런 큼직한데요. 가격이 너무 착하게 10,000원에 드립니다. 개당 10,000원이고요. 4개 세트 하면 40,000원이고요. 입구가 10cm 나오고 높이는 8.5cm가 나오는 그런 화분이고요. 발 굽다리가 이렇게 얕게 있습니다. 얕게, 그렇게 높게 있지 않고 얕게 있는 화분이고요. 배수구멍이 아주 시원하게 있습니다. 예운이라고 적혀 있고 이런 화분인데요. 예, 앙증맞은 이런 화분인데, 예, 많이 베란다에서 많이 쓰는 그런 화분이고요. 이게 사이즈 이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라서 아주 쓸모가 많은 화분이죠. 예운분에 뭘 심어놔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는 예운분이 <laughs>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 14번이고요. 한 개당은 10,000원에 드립니다. 예. 입구가 10cm, 높이가 8.5cm 나오는 그런 화분이고요. 색깔은 이렇게 있는데요. 선택을 하셔도 괜찮고 랜덤으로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개당 10,000원입니다. 15번 볼게요. 15번 아이도 똑같은 거의 비슷한 화분인데 입구가 넓고 밑으로 살짝 좁아지면서 발이 엄청 길게 있습니다. 발이 길게 있고 농다리고요. 배수구멍이 아주 시원하게 있습니다. 반 이상이 뻥 뚫린 것 같습니다. <laughs> 배수구멍 아주 신경을 많이 쓰죠. 예운분은. 예, 요런 분이고요. 예, 이 아이가 5번이고요. 이 아이는 12,000원입니다. 한 개당 12,000원이고 4개 세트 하면 48,000원에 드리고요. 12cm가 나오고 높이가 9.5cm가 나옵니다. 네, 입구가 12cm, 높이는 9.5cm. 색깔은 이렇게 있는데요. 네, 이렇게 4개 세트 48,000원입니다. 개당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 아이가 15번이었고요. 개당은 12,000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16번 보겠습니다. 16번 아이는 요 아이인데요. 롱한 손가락 화분이죠. 예, 이렇게 살짝 롱한 화분입니다. 네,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예운분이고요. 네, 요렇게 생겼어요. 엄청 고급지게 생겼고요. 요 아이는 자리를 많이 안 차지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심어도 아주 잘 어울리고요. 예, 요렇게 생긴 화분. 예, 종이컵이 싹 들어가고도 남죠. 예, 요렇게. 높이가 이 정도입니다. 높이는. 네, 이 아이가 16번이고 4개 세트에서 48,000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는 한 개당은 12,000원입니다. 개당으로 구매하셔도 되고 4개 세트 해서 하셔도 됩니다. 4개 세트 48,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런 화분입니다. 색깔이 지금 현재 이렇게 있고요. 예. 입구가 9.5고요. 높이는 11.5입니다. 입구는 9.5, 높이는 11.5 이런 화분입니다. 네, 이 아이가 16번이고요. 예, 개당으로 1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17번 볼게요. 17번 아이는 요 예운분의 사각진 화분이죠. 예, 요 예운분의 사각진 화분인데 요렇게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예, 깨지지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무게감도 살짝 있고요. 두께감이 엄청 좋습니다. 예, 배수구멍 좀 보세요. 아주 5개가 있습니다. 배수구멍이. 엄청나죠. <laughs> 물 마르면 진짜 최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손가락 화분이고요. 살짝 농한 화분. 예, 요 아이는 개당은 15,000원입니다. 개당 15,000원. 4개 하면 60,000원이고요. 네, 입구가 8.3인 것 같아요. 8.3, 8.3이고요. 높이는 11cm 나옵니다. 높이 11cm. 네, 이 아이는 17번이고요. 개당 15,000원이고, 네, 두 개씩 구매하셔도 됩니다. 두 개 하시면 30,000원이네요. 30,000원. 이 아이가 17번이었고 18번입니다. 이 아이는 18번. 와, 18번 멋있죠? 오, 진짜 멋있어요. 여기에다 뭐 아무거나 심어놔도 멋있을 것 같아요. 이 철화 같은 거 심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철화. 철화는 진짜 물마름이 빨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물마름 좋은 이런 나트나분, 야트나분에 심으면 참 물마름이 빨라서 절대 무름이 안 오죠. 네, 이 아이는 이 아이가 지금 한 개당은 4만원입니다. 한 개에 4만원. 입구는 여기서 여기가 27cm가 나오고요. 여기서 여기는 24cm가 나오고 높이가 13cm 나옵니다. 예, 낮은 화분이고요. 철화 심어도 될 것 같고 여기에 예, 모든 합식해도 될 것 같고 라울도 심어도 됩니다. 여기에 라울도 심어도 돼요. 아이는 개당 4만원입니다. 개당 4만원. 개당 4만원입니다. 개당. 예. 18번이었고요. 19번입니다. 19번. 네, 19번은 다나분에서 나온 화분입니다. 다나분에서 나온 직사각형 화분인데요. 요 아이한테는 리톱스 같은 거, 네, 립톱스 같은 거 심으면 여기에다 모둠 심게 하면 참 이쁘더라고요. 배수구멍이 아주 두 개나 있어요. 이렇게 두 개씩 있습니다. 배수구멍이. 예, 색깔이 이렇게 핑크 톤하고 이렇게 그린 계열통 이런 아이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다른 색도 있긴 한 것 같아요. 저쪽에 보니까. 예, 이 개당 24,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48,000원에 드립니다. 네, 20 나오고요. 여기서 여기가 20cm 나옵니다. 네, 가로 20, 여기서 여기 폭이 9.5입니다. 9.5. 높이는 11.5가 나옵니다. 높이 11.5가 나오는 화분. 요 아이가 두 개 세트 48,000원에 드립니다. 예, 여기 립톱스 심어도 되고요. 뭐 다른 거 합식해도 좋습니다. 예. 요렇게 되는 아이 19번 아이 24,000원에 한 개당은 24,000원에 드립니다. 예, 19번이었고요. 다나분에서 나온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다나분 인기가 많은 화분이죠. 예, 있고 19번이었고 20번 보겠습니다. 20번은 인동분에서 나온 화분입니다. 인동화분 엄청 멋있어요. 인동 화분은 아무렇게나 싹 만들어진 것 같아도요, 쭈물쭈물한 것 같아도 멋스러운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멋스럽습니다. 예, 요렇게 대충 만든 것 같아도요, 엄청 멋있어요. 네, 요런 화분인데 앞에 코사지가 엄청 화려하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요런 꽃 코사지가 달려 있고 큐빅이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예, 요렇게 롱한 화분이고요. 여기에는 두두리 같은 거 그런 거 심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목대 있는 아이들. 예, 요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요 색깔이 있고요. 하늘색. 요 아이는 조금 흰색 계열. 예, 요런 베지색 계열인가요? 요런 색깔이랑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예, 한 개씩 낱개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낱개로는 45,000원입니다. 낱개로 45,000원이고요. 예, 13.5가 나오고요. 네, 높이가 24cm가 나오고요. 예, 요 아이가 24cm입니다. 요 아이 살짝 더 크죠, 이쪽이. 예, 요 아이는 24cm, 요 아이는 22.5cm. 예, 13.5가 나오고 입구는 13.5가 나옵니다. 예, 개당 45,000원에 드립니다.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여기가 45,000원짜리 20번이었고요. 21번 보겠습니다. 21번은 요 아이인데요. 요렇게 손잡이가 양쪽에 달려 있습니다. 손잡이가. 예, 요렇게 양쪽에 손잡이가 달려 있는 큼직한 사이즈의 화분인데요. 요 화분은 개당 34,000원입니다. 개당 34,000원. 이런 데는 대품 멀로 같은 거 심어도 될 것 같고요. 대품 나울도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라울. 예, 라울 심어도 되고 공방분인 것 같습니다. 공방화분. 배수구멍이 엄청 크게 있고요. 발굽다리 3개 있고 손잡이가 양쪽에 달려 있습니다. 손잡이가 이렇게, 예, 대품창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대품창. 예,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데요. 개당 34,000원에 드립니다. 개당 34,000원. 예, 입구가 21.5가 나오고요. 높이는 15cm 나옵니다. 예, 입구는 21.5, 높이는 15cm 이렇게 나오는 화분입니다. 이게 21번이었고요. 22번 아이는 또 이렇게 멋있는 공방분입니다. 네, 요렇게 멋있게 아주 아무렇게나 싹 만들어진 이런 화분인데요. 예, 까칠까칠한 그런 화분이고요. 이렇게 무늬를 이렇게 넣습니다. 예, 이렇게 무늬를 넣고, 예, 입구 이런 무늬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엄청 멋있죠. 하루 모양입니다. 발굽다리는 하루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배수구멍이 엄청 크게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개당 3만원짜리입니다. 개당 3만원. 19 나오고요. 16.5가 나옵니다. 입구가 19cm가 나오고 높이가 16.5cm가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 아이가 22번이고요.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엄청 멋스럽죠. 이런 화분한테는 살짝 늘어지는 수형의 그런 아이 심어도 될 것 같고, 라울 같은 거 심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라울 중품 정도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무늬를 넣습니다. 예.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있는 이런 아이고요. 예, 이 아이가 22번 개당 3만원에 드립니다. 네, 22번까지 이렇게 소개를 마쳤습니다. 너무 이쁜 거 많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